너무 잘한 것 같아요. <laughs> 도파민이 막 나오더라고요. 예. 그래서 굉장히 즐겁게 일하고 있어요. 본도시락 용인 단국대점 점주 이주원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옛날에는 주택공사라고 그랬는데 주택공사 입사해가지고 한 이십 년 근무했어요. 애가 다 크고 나니까 아, 나도 일을 해야 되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한 일 년 정도부터 프랜차이즈를 많이 알아봤어요. 막 여기저기 엄청 돌아다녔어요. 그러다가 어느 날 애기들 먹는 거를 딱 봤는데 인스턴트 아니면은 이렇게 편의점 도시락을 먹더라고. 막 학원 가는데 허겁지겁. 그래서 이거 하면은 내 아들도 좀 건강하게 먹일 수 있지 않을까. 아무래도 아이를 케어하면서 하기가 좋아요. 왜냐면은 도시락이 딱 전화를 해서 미리 예약을 주시던가 아니면 그 점심시간과 저녁시간 딱 그렇게만 주시니까 중간중간에 그래도 한 시간 정도는, 두 시간 정도는 아이를 케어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요. 대학교 상권이다 보니까 학생분들도 많고 용인에서 한 두 번째 정도로 상권이 아마 큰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유동인구도 많고 직장인들도 많고 병원도 많고 관공서도 <laughs> 많고 다 많아요. 근데 이게 진짜 너무 감사한 게 저희 오픈 첫날부터 단체가 많이 들어왔어요. 오늘 같은 날도 보셨지만 육십 개가 넘게 들어왔고, 그리고 이제 단체는 저희가 직접 가기도 하고요. 본도시락의 장점은 진짜 속이 편해요. 가격도 이 정도면은 다른 데 밥 먹는 거랑 거의 비슷해서 부담스럽지 않을 것 같아요. 너무 잘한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왜냐면은 제가 하면서도 맛있어요. 의외로 오시는 고객들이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. 맛있다고. 그래가지고 그거에 저도 막 성취감? 그런 게 막 도파민이 막 나오더라고요. 예. 그래서 굉장히 즐겁게 일하고 있어요. 본도시락도 그렇고 본죽도 그렇지만 좀 안정적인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회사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서포트를 많이 해주시고 피드백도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거를 창업을 권장하고 싶기도 해요. 저희는 일단 간판이요. 간판이 저희 이 라인에서 눈에 제일 확 띄어요. 예, 저희 간판 보고 계세요. <laughs> 간판이 환하니까. 저희가 사 세대 디자인이라 그런지 굉장히 다른 데보다 깔끔해요. 제 목표는 아무래도 건물주 아닐까요? <laughs>